청소년에게 문화를 소개합니다.
청소년과 함께 문화를 소개합니다.
책과 영화를 통한 고품격 청문회 방송.
수요 청문회 시작합니다.
네, 청소년과 함께 문화에 대해 이야기하는 고품격 청문회 시간. 오늘은 영화 잠자는 숲속의 공주 가져왔습니다. 제가 우리 태안군이 게스트로 <laughs> 모시기 전에 이 영화를 준비했던 거라 우리 태안군이 나와주신다고 했을 때, 아, 이 영화를 해, 태안군이 괜찮을까? 이 생각을 좀 했어요. 우리 태안군 이 영화 보셨나요?
네, 봤어요.
제가 보라고 해서 본 거죠.
네.
끄덕끄덕 해주셨다. 아이, 너무 고마워요. 영화 어땠어요? 좀 기억에 남는 장면이나 등장인물 마음에 들었던 거 있어요?
마음에 들었던 건, 등장인물 마음에 들었던 건 까마귀랑,
아, 까마귀.
네. 난 또 가장 좋았었던 장면은 왕자랑 용이랑 싸우는 거.
아, 용감하게 그 진실의 검으로 용을 푸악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아, 맞아요. 아, 근데 까마귀가 마음에 드셨나 봐요. 저는 까마귀 보면서 너무 얄미운 거예요. 맨날 열린 문틈 사이로 자꾸 얘기 막 듣고, 예, 눈치가 엄청 빨라가지고 요정들이 막 왕자 도와주려는 거 다 보고, 아, 저 까마귀 보면서 진짜 무섭더라고요, 은근히.
엿듣,
혹시 우리 태양군은 평소에 잠자는 숲속의 공주처럼 잘 주무세요? 어때요?
네, 잘 자요.
어, 딱 누우면 크 하고 바로 자요?
그건 아니고 엄청 졸릴 때는 바로 그런데, 그 뭔가 좀 안 졸릴 때는 한 삼십 분 있다가 바로 자요.
음. 어, 우리 태양군이 아까 문경새재 펜션 간 적 있다고 말했잖아요. 그렇게 장소가 달라졌을 때도 잘 자요?
네.
오, 그거 되게 좋은 건데. 축하해요. 잘 자는 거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쵸? 맞아요, 맞아요. 그 영화에서 잠자는 숲속의 공주는 태어나자마자 요정들에게 선물을 받아요. 아름다움, 고운 목소리, 그리고 영원한 행복을 선물 받는데 이거 세 개 받으면 진짜 청춘이고 뭐고 <laughs> 상관없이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우리 태양군은 요정에게 세 가지 선물을 받는다면 하나라도 뭐 갖고 싶어요? 원하는 것, 응?
백만장자, 백만장자.
뭐라고요? 아, 머니! 동그라미?
네.
동그라미 말고 또 뭐요?
그거 말고는 딱히.
아, 그러면 동그라미면 된 거예요?
그 돈이 있으면은 뭔가 내가 원하는 걸 좀 살 수 있고 하니까.
아, 아, 동그라미가 원인이 되면은 목소리도 좀 바꿀 기회가 생길 것 같고, 어, 아름다움도 만들 수 있을 것 같고, 행복도 만들 수 있을 것 같고, 요런 의미에서 머니를 말씀해 주셨나 봐요. 아, 근데 저도 조금 동감합니다. <laughs> 머니가 중요하긴 하죠. 그리고 또 영화에서 공주가 이런 얘기를 해요. 같은 꿈을 한 번 이상 꾸면 현실로 이뤄진다. 우리 태양군 같은 꿈 여러 번 꾼 적 있어요?
아니요.
어, 진짜요? 사실 저도 없어요. 그러면 혹시 우리 서로 기억에 남는 꿈 하나씩 공유해 볼까요? 요거는 좀 종종 기억이 난다. 아니면 뭐 꾸고 싶은 꿈이 있다?
얼마 전에 꾼 꿈인데 친구들한테 어, 애교를 부리다가 얻어 얻어 맞아 맞 얻어 맞은 꿈이에요.
네. 네. 애교를 부리다가, 네. 오, 진짜요? 그거 어떻게 하다 꾸게 됐을까 너무 궁금한데?
네.
태양군이 평소에 애교를 좀 부렸어요?
어, 어떤 친구한테 그걸 계속 듣다 보니까 그 한번 해봐가지고 하니까 계속 하게 돼요.
아. 어쩐지 태양군이 말씀을 해주실 때부터 뭔가 부끄부끄한 표정이 얼굴에 보여요. 아, 궁금한데 태양군 어떻게 애교하나 궁금하지만 제가 네, 부탁드리진 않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태양군을 위해서. 자, 좋습니다. 우리 청취자, 시청자 여러분 혹시 잠자는 숲속의 공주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테니까 복디랑 태양군이 직접 영화 줄거리 소개해 드릴게요. 오랜 기다림 끝에 스테판 왕과 왕비 사이에서 오로라 공주가 태어납니다. 스테판 왕은 이날을 축제일로 정하고 온 왕국은 기쁨에 들떠 있는데요. 프로라, 포나, 메리웨더 요정은 아기에게 한 가지씩 축복을 내려줍니다.
프로나는 아름다움을, 포나는 고운 목소리를, 그리고 메리웨더가 영원한 행복, 영원히 행복하라고 축복을 내리려는 순간 축제에 초대받지 못한 데 앙심, 앙심을 품은 악의 요정 말레피센트가 나타나 오로라 공주가 열세 살 생일날 물레바늘에 손가락이 찔려 죽을 것이라는 저주를 내리고 사라지는데요.
그러자 축복을 아직, 하나, 아직 하지 않았던 메리웨더는 공주가 죽는 대신 깊은 잠에 빠지고 진정한 사랑의 키스만이 공주를 깨울 수 있다고 고쳐 말합니다.
왕은 공주에게 닥쳐올 재앙을 막고자 나라 안에 있는 모든 물레를 불태우라고 명령을 내리지만 요정들은 마녀의 눈을 피해 숲속에서 공주를 기르도록 왕비를 설득했는데요.
공주는 요정들에 의해 숲속에서 무럭무럭 자라고 어느 날 숲속 동물들과 달콤한 노래를 부르다 근처를 지나던 이웃나라의 필립 왕자와 첫눈에 사랑에 빠지고 됩니다.
한편 요정들에 의해 자신의 신분을 알게 된 공주는 궁으로 돌아가게 되고 왕궁의 왕궁의 탑 속에 홀로 남은 공주를 찾아낸 말레피센트의 계략에 의해 마침내 열세 살, 아니, 열여섯 살 생일날 깊은 잠에 빠지게 되는데요. 오로라 공주는 왕자님으로부터 진정한 사랑의 키스를 받고 깊은 잠에서 깨어나게 됩니다.
네, 줄거리 소개해드렸습니다. 우리 영화에서 우리 그 태양군이 인상 깊게 보았던 용이랑 까마귀랑 아주 깊은 연관이 있었던 이 말리피센트요. 영화에서는 되게 악녀로 나오는데 영화에서 오로라 공주 생일 파티 초대를 못 받아요. 근데 아주 무서운 마녀긴 하지만요. 공주에게 저주한 거 진짜 나쁘긴 한데 생일 초대 못 받으면 되게 서운하잖아요. 우리 태양군 어떻게 생각해요?
제가 아는 사람이 생일 파티를 열었을 때 초대하지 않으면은 좀 화가 날 수도 있긴 한데 모르는 사람이 초 모르는 사람 생일 파티에 초대를 안 하면은 어, 별로 그거는 화를 내지 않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별로 축하하고 싶은 마음이 크지 않으니까. 근데 내가 축하하고 싶고 또 내가 축하 그 하는 그 장에서의 그런 또 분위기가 있잖아요. 행복하고 즐거운 그런 파티 나도 누리고 싶은데 못 가면 너무 서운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말리피센트도 조금 이해는 가더라고요. 우리 태양군은 생일 파티 한 적 있어요?
어, 어렸을 때 집에서 딱 한 번 해봤어요.
오, 친구들이랑 같이 모여서 한 거예요?
근데
어, 혹시 친구들은 생일 파티를 어떻게 해요? 우리 태안군 친구들의?
친구들 생일 파티는 가본 적이 없어요.
아, 진짜요? 아, 그렇구나. 그럴 수 있죠. 맞아요. 그리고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만나는 걸 또 줄이다 보니까 생일 파티하기 어려울 텐데, 사실 저 때는요, 제가 우리 태안군 나이일 때는 롯데리아에서 생일 파티라는 게 약간 유행이었어요. 그때 롯데리아 직원분들이 폴라로이드로 이렇게 사진 찍어주는 뭔가 이벤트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뭔가 그때 학교 가면은 그 보통 월요일 조회 시간 전에 생일 초대 카드가 이제 그 애들이 방에 이제 그 책상에다 올려놔요. 그러면 그거 보고 딱 열어보면 롯데리아 어디에서 만나자 이렇게 되어 있었거든요. 아, 그때 생각이 좀 나네요.
우리 그리고 태양군은 디즈니 이 잠자는 숲속의 공주는 요번에 처음 봤잖아요. 다른 디즈니에서 좀 좋아하는 영화가 있었나요?
랄프.
아, 랄프. 그거 말고 또 있어요? 그거가 그걸 제일 좋아하나요?
그거 말고 영화는 아닌데 뭐 미키마우스나 그런.
음. 아, 공주는 아니네요.
네.
아, <laughs> 알겠습니다. 이제 재현할 장면 간단히 소개해 드릴게요. 오로라 공주랑 필립 왕자가 숲속에서 처음 만나서 다음 데이트 날짜를 정하는데요. 그러고 그 사연을 말했더니 요정들은 공주가 왕자와는 만날 수 없다고 통보하는 장면입니다. 태양군이 왕자랑 요정 역할 해주시고요. 제가 공주입니다. 준비해 주시고요. 노래 듣다가 네, 우리 태양군이 잘 시작해 주실 것 같아요. 영화 잠자는 숲속의 공주 속 명장면입니다.
당신은 누구죠? 이름이 뭐예요?
제 이름은 그러니까 말 못하겠어요. 안녕.
언제 다시 만날 순 있죠?
다신 못 만나요. 다신.
다신?
음, 언젠가 만날지도?
언제요? 내일?
어, 아니요. 오늘 저녁이요.
어디서요?
골짜기 밑에 있는 오두막에서요. 플로라, 포나, 메리웨더 모두 어디 계세요? 어,
놀랐지? 생일 축하한다.
아, 오늘은 제 생애 최고의 날이에요. 그 남자는 정말 멋져요. 꼭 한번 만나보세요.
남자? 로즈, 낯선 사람 만났니?
왜요? 저도 이제 열여섯 살이에요.
아, 그래서가 아니란다. 넌 약혼을 했거든.
약혼이요?
내가 태어나던 날에 필립 왕자하고.
말도 안 돼요. 내가 어떻게 왕자랑 결혼해요. 왕자랑 결혼하려면.
경, 공주여야지. 넌 공주란다, 아가야. 오로라 공주. 오늘 밤 내 아버지이신 스테판 왕에게 데려갈 거야.
하지만 안 돼요. 그이가 오늘 밤 오기로 했어요. 만나기로 약속했단 말이에요.
미안하구나, 아가야. 다신 그 젊, 젊은이를 만나면 안 된다.
싫어요, 싫어요. 믿을 수 없어. 헤잉.
기뻐할 줄 알았는데.
네, 연기해 보았습니다. 어, 우리 태양군이 목소리도 바꿔서 <laughs> 말갈량이 세 명의 그 요정 목소리도 다 재현해 줬어요. 영화에서 열여섯 살이 된 선물로 요정들은 그 케이크랑 드레스 막 만들어 주거든요. 태양군 기억나요? 그 드레스 막 파랑, 분홍 이렇게 해서 막, 예, 막 바꿨던 거.
파랑, 분홍, 네.
아이, 그거 진짜 재밌는데. 우리 태양군 혹시 나중에 생일 선물 좀 특별한 거 받고 싶다면 뭐 받고 싶어요?
람보르기니.
<laughs> 그거 유명한 자동차죠?
네,
어, 그거 나중에 운전하고 싶어서요?
네. 타보고 싶어요.
어, 어, 아이, 좋습니다. 꼭 우리 태양군의 <laughs> 꿈이 이루어지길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우리 오로라 공주랑 필립 왕자는 태어났을 부터 때부터 결혼할 사이긴 했지만 너무 신기한 게 숲속에서 그것도 우연히 만나다가 왕자가 공주의 목소리에 반해서 만나요. 어떻게 이렇게 첫눈에 반할까 싶기는 한데 이 동화에서의 진실된 사랑은 이렇게 꼭 첫눈에 반하는 게 많더라고요. 우리 주변에 있을 법한 진실된 사랑이 있다면 첫눈에 반한 거 많을까요? 우리 태양군 어떻게 생각해요?
어, 막, 한 번에 반하는 그런 거는 거의 없을 거라고 봅니다.
거의 없을 거라고 봐요. 맞아요. 저도 그 영화에서 진실된 사랑이라는 이 글자가 딱 나왔을 때 뭔가 부모님, 우리 가족들과의 사랑? 약간 그런 사랑이 오히려 떠오르더라고요. 아직 없어서 그런가? 그리고 영화에서 이 오로라 공주는 태어나자마자 그냥 모르고 숲속에서 살았는데 갑자기 십육 년 딱 된 생일날 엄마 아빠가 있다는 것도 알게 되고 내 남편이 있다는 것도 알게 되잖아요. 우리 태양군이 한번 감정이입을 해봐서 갑자기 삼 년 뒤에 결혼할 사람이 생겼다. 약혼을 했던 사람이 있다면 어떻게 할래요?
음, 그럼 딱 부모님과의 관계를 <laughs> 끊고,
<laughs> 아, 진짜요? 모르는 척 할 거예요?
네.
어, 약혼자는 어떡해요? 그래도 그 약혼자는 태양군이 좋아, 태양군 좋아했는데. 기다렸는데.
근데 그 딱 한 번도 본 적이 없으니까.
음, 영 안 되는군요.
네.
알겠습니다. 그, 우리 영화에서 댓글 중에 재밌는 것들이 있었어요. 삼백삼십육 개의 좋아요를 받은 댓글이 되게 재밌었는데, 충분한 수면이 외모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보여주는 동화. 뭔가 공주가 너무 예쁘니까 이런 댓글이 달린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디즈니 공주 중에서도 손꼽히는 미인이다 이런 댓글도 있었고요. 우리 태양군이 그 신데렐라는 예전에 본 적이 있다고 했는데 그 신데렐라도 있고 백설공주도 있고 엘사도 있고 라푼젤도 있고 공주 되게 많거든요. 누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음, 고민. 근데 저는 뭔가 이 댓글 보니까 오, 진짜 맞는 것 같기도 하라고 하더라고요. 뭔가 제가 원하는 예쁜 거는 잠자는 숲속의 공주가 아닐까 싶기도 하고요. 우리 태양군 어때요?
저도 여태까지 본 그 디즈니 영화 공주 중에는 잠자는 숲속의 공주가 가장 나은 것 같아요.
어, 오로라 공주 승. 그리고 서른한 개의 좋아요를 받았던 댓글 중에 인상 깊었던 거는 왕자는 결국 열쇠였고 결국 요정들이 오로라를 구했네. 정말 파란만장했다. 오로라 공주 아니고 새 요정 모험이네. 이런 댓글도 있었어요. 그리고 또 비슷한 댓글로 잠자는 숲속의 공주가 아니라 새 요정의 육아일기 같은데요. 이런 것도 있었어요. 워낙에 요정분들이 오로라 공주를 위해서 살신성인하기 때문에 이런 댓글이 달린 것 같은데 우리 태안 군이 이렇게 한번 댓글을 달아본다면 어떤 댓글 달고 싶을까요?
사실상 용 물리친 건 왕자가 아니라 요정들이다.
맞아요. 사실 왕자도 칼을 휘둘리긴 했으나 결국 뿅 한 거는 요정이 한 거잖아요. 그것도 마법으로.
네.
아, 맞아요. 진짜 제목 바뀌어야 되나 봐요. 우리 요정들의 육아일기, 모험일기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우리 센터장님께서 결혼은 사랑하는 사람과 하세요. 크크 하셨네요. 우리 태양군이 맞는 그건가 봐요. <laughs>